삶이란 한편의 연극이죠. 그 연극 무대에서 우리는 삶의 의미를 찾고 행복한 노후를 꿈꿉니다. 인생은 우리가 만드는 것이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열정이다. 나이를 먹는 것은 피할 수 없지만 성장하는 것은 선택이다. 삶은 한 번뿐이다. 그러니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라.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 행복은 삶을 받아들이는 자세에서 온다. 미래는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우리는 우리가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이 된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평생의 로맨스의 시작이다. 삶은 도전의 연속이다. 도전을 즐기며 나아가라. 노년의 아름다움은 삶의 깊이에서 온다. 과거는 잊어라. 오늘을 살아라. 나이가 들수록 사랑은 더 깊어진다. 변화는 삶의 법칙이다. 평화로운 마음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온다. 노후의 시대에도 인생의 무대 위에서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가길 바라며 행복한 여정을 이어가세요.